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안입니다. 오늘 하루 또 어떻게 보내셨나요? 이제 11시에 여러분과 만나는 시간이 다가오는데요. 오늘부터 한 4주간 그 아리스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김호중 씨가 직접 추천해준, 우리 아리스 여러분들 들으시라고 직접 추천해준 음악들이 있습니다. 클래식 음악들이 있습니다. 그 음악들을 제가 해설과 함께 여러분께 해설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이 곡도 김호중 씨가 여러분께 추천해 주신 곡인데요. 이 곡은 Little Bell이라는 곡입니다. 예, 작은 종인데 이 종은 어떤 종이냐 하면은 그 마부의 말에 이렇게 걸쳐진 딸랑딸랑하는 그런 종을 말합니다. 굉장히 슬픈 노래죠. 예, 드미트리 흐보로스톱스키, 지금은 이미 고인이 되었지만 김호중 씨도 좋아하고 저도 특별히 좋아해서 러시아까지 유학을 갔던 그런 기억이 있는 그런 가수입니다. 너무나 아름답죠? 네, 조금 있다가 11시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조금 이따 뵐게요.